아, 오늘 어, 소녀랑 그리고 타엘이가 음, 이사를 왔다 해서 집들이를 오기로 했는데 음, 언제 올지 궁금하네. <laughs>
유대야, 우리 하라집 언제 갈까?
그러게, 지금 갈까?
그래? 야, 하라야, 집 소개 좀 해줘.
어?
맞아, 우리 여기까지 어, 일 층이나 내려왔는데 집 소개도 안 해줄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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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해줄게. 어, 이거는 우리 집 티비야. 이게 요즘 최신식 티비인데, 음, 좀, 음, 똥품 없지만.
어. 응.
작아.
그리고 이거는 우리 집 강, 자, 이거는 우리 집, 음, 이거는 우리 집 강아지, 어, 똥똥이야.
어.
아주 귀엽지?
어, 기, 어, 야, 내 눈 피했어? 네가 감히 내 눈을 피해?
<gasps> 야, 우리 집 강, 동아지를 왜,
어, 야, 때리는 거 재밌다.
야, 왜 때리냐고! 때리지 말라고!
와, 개꿀잼. 야, 넌 안 해봐서 모르잖아.
때리는 거 재밌어. 너 때려봐.
완전 재밌어.
어, 하, 하, 한번 때려볼까? <laughs> 진짜 재밌는데, 이거 꽤?
어?
야, 얘들아, 여기에 상자가 있잖아.
응.
여기에 칼이 있거든? 칼을 꺼내서 강아지 때리자.
응. 그래.
좋아.
자, 이제 때리는 거야. 야, 이제 강아지 때리자.
야, 아, 죽었어.
으아! 어.
<laughs> 아주 재밌네, 이거. <laughs> 자, 얘들.
하라야, 이제 우리 갈게.
어, 어, 안녕.
할 거 없으니까.
안녕.
아!
안녕. 아, 이제 애들이 갔는데 할 것도 없으니까 잠이나 자볼까? 아, 잠이나 자야겠다. 어, 음, 잘 잤다. 음, 그럼 잘 잤으니까 거울 좀 볼까? 랄라라라라. 내 얼굴 좀 볼까나? <laughs> 아, 아, 아니 잠깐만. 이, 이거, 이거는 내 얼굴, 내, 내 얼굴 왕, 왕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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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왕.
순이야, 오늘 또 하라네 집 가가지고 또 강아지 때릴래?
어, 가자. 그래.
가자!
가자. 나와라. 오. 어, 왜, 왜 하라네 문 열려있지?
어? 야, 그냥 들어가.
그래, 가자.
야, 근데 우리 어제 죽이지 않았냐?
그러니까 왜 갑자기 살아난 느낌이다? 뭐지?
멍멍. 멍멍멍.
야, 근데 강아지 때리는 거 재밌으니까 그냥 때릴래?
그래, 때리자.
야!
멍멍. 멍멍멍멍멍. 어, 안 돼! 어, 뭐지? 꿈인가? 어떡해. 강아지가 다, 음, 아동학대, 아니, 아동학대래. 동물학대 받는 기분이 이런 기분이었구나. 어, 어떡해. 미안해서 어떡하지? 애들한테도 알려줘야겠어. 애들아! 야, 애들아! 야, 좀 일어나봐, 애들아!
아, 뭐야. 지금 새벽 세 시인데.
아,
야, 애들아, 우리가 동물학대 했잖아. 너, 너 활 좀 그만 쏴고. 동물학대 했잖아.
음,
근데 우리 이제 동물학대 하지 말자.
갑자기 왜?
왜 그래? 네가 제일, 먼- 제일 많이 했잖아. 제일 즐거워했잖아.
맞아.
<laughs> 그렇긴 했지만 뭔가 동물학대 받는 기분이, 음, 내가 좀 그 기분을, 음, 좀 뭔가 알 것 같기도 하거든. 어, 하지 좀 말자. 동물학대, 응? 알겠지?
알았어. 그래도 동물의 기분을 이해해야 될 것 같아.
동물학대 하지 말자. 하지 말자!
예.
와!
멍멍. 멍멍. 멍멍멍멍멍멍멍멍. 멍멍멍멍멍.
야, 유나야, 네가 말해야지.
<laughs> 아니, 내가 해? 아니,